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바이비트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회원가입부터 매매까지 어떻게 하면 되는 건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와주시고요. 회원가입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해주시면 수수료 20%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엄청나게 유용한 매매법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댓글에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시고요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볼 텐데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해주시고 완료하신 다음에 레퍼를 코드 5자리 확인해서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KY c 인증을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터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로그인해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의 사람 모양 클릭해주시고 배리파이 나와 눌러주세요. 한번더 클릭해서 국가에 코리아라고 되어있다면 신분 인증 방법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컴펌을 눌러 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아더를 클릭해 주시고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세요. 그리고 도큐먼트 이즈 리더블 클릭해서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게 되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 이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바이비 톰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 그 다음에 시큐리티 구글 투 FA 어센티케이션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컨티뉴 버튼 눌러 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면 되겠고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앱을 설치해 주시고 접속해서 우측 하단 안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 문자열을 붙여넣기 해주시면 OTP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는데 이 6자리만 기억을 하셔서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모든 인증은 끝났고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결제를 지원하고 있지 않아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옮겨주도록 할텐데요. 바이비트 홈에서 우측 상단에 사람 모양의 마우스 가져다 대주시고 디포진 눌러주시게 되면 나오는 화면에서 코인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체인 같은 경우에는 TRC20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밑에 액놀레지 버튼 눌러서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주세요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 주시고 우측 상단에 테더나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해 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주세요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만큼 선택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출금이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시고 바이비트 직업 주소를 붙여넣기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세요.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카카오톡 지갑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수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선명하게 눌러서 완료해주시고 업비트로 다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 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그럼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계좌로 옮기기 위해 상단에 보이는 데리비티비의 마우스 가져다대서 USDT 퍼페추얼 눌러주시면 선물거래 페이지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 은 스팟 2에는 데리베티브로 세팅해 주신 다음에 수량은넓 버튼 클릭해서 컨펌 버튼 눌러 주시게 되면 성공적으로 현물 계좌에 있는 자금을 선물 계좌로 이동시켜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차트를 설정해 보도록 할 거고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 주신 다음에 거래를 진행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원하는 걸로 수정해 주실 수가 있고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보조 지표를 추가하실 수가 있는데 저희는 검색을 해서 볼륨, RSI, 볼린저 밴드 동평균선이 무빙 에버리지만 추가해 를 주도록 할 거고요. 좌측에 있는 도구들 중에 추세선이 가장 많이 쓰이는데 두 번째 있는 버튼을 눌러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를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휘통 버튼 눌러서 제거해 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에 진입을 하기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아이솔레이티드 혹은 크로스를 눌러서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거 선택을 해서 마진 모드 추 추가의 레버리지를 눌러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을 해드리고요. 바로 밑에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대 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볼 텐데 하단에 원하는 비중만큼 설정을 해서 상승일 롱 하락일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세요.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리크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하고요. 청산가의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뤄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SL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은 익절라인 하단은 손절라인인데 원하는 가격을 직접 입력을 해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으로 움직여서 r o i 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렇게 기본적인 익절가와 손절가 세팅을 완료해주시게 되었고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가장 우측에 있는 c l 즈 바이 b 치에 Limit을 눌러주시게 되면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종료하실 수가 있고요 마켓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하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하기 위해 마켓 시장가로 비중 100% 설정을 해서 포지션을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 드린 매매 방법을 설명해 드릴 텐데 좌측 상단에 있는 데리베티브 눌러서 카피 트레이딩 눌러 주시게 되면 여기 있는 트레이더들 중에 아무나 클릭을 해서 프로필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셨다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을 살펴봐 주시고요. 우측에 트레이드 눌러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봐 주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주시고 인베스트먼트 부분에 원하는 투자금액을 입력을 해주시고 밑에 있는 모얼 세팅 눌러서 카피 모드에 스마트 카피 모드라고 되어 있는 것을 어드밴스드로 바꿔주시면 추가적인 설정을 진행해 주실 수가 있는데 몇몇 트레이더는 스마트 카피 모드만을 지원해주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습니다 희스 마진 같은 경우에 한 거래 진입할 때몇 달러씩 진입할 것인지 설정해주시는 곳인데 10을 입력하게 되면 한 거래에 10달러씩 진입을 하게 되고요 레버리지 세팅 같은 경우에는 3가지가 있는데 가장 첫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을 의미하고요 두번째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거래하는 것을 의미하고 우측에는 커스텀 레버리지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 설정하시는 거니까 원하는 걸로 거래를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스타블러스와 테이크 프로필까지 설정을 해주시고 카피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하게 된다면 1년에 23억 7천만원 정도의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러 트레이더를 살펴보면 하루에 굉장한 수익률을 올리고 있는 트레이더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 트레이더를 카피한다면 이보다 더큰 수익을 당연하게 벌어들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매매 방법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하지만 이 카피 트레이딩을 할 때도 하루에 많으면 수십 번, 수백 번씩 거래를 하기도 하니까 그만큼 수수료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 수수료 할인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